안녕하세요. 청진기자르기 개똥철학의사입니다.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가 대학병원 인턴 때 겪었던 바이탈뽕 썰을 하나 풀어보려고 합니다. 썰 영상이라 계속 이 화면만 나온다는 점 먼저 알려드립니다. 어제 밤에 의대 동아리 선배님들을 만나서 술 한잔 했습니다. 다들 퇴사 전공의들이셨는데 다행히도 취직에 성공하신 선생님이 한 분 계셔서 감사하게도 그분께 왕창 얻어먹었죠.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근황 토크부터 시작해서 학교 다닐 때 썰들, 동아리 썰들, 그러다가 이야기는 흘러 흘러 인턴 때 얘기까지 흘러갔습니다. 인턴 때 잘했던 일, 못했던 일 등등 다양한 썰들이 나왔죠. 그래서 저도 인턴 시절 썰을 하나 풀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인턴을 할 때였습니다. 제가 있던 병원 소아과는 레지던트 선생님들의 대가 끊긴 지 몇 년이나 돼서 인턴이 주치의와 응급실 당직을 서던 곳이었죠. 그리고 인력이 없어서 소아 응급실도 밤 9시까지밖에 운영을 안 하던 곳이었습니다. 아직 밤에는 쌀쌀했던 4월의 어느 날, 그날은 유난히 응급실 소아 환자분들이 없던 날이었습니다. 시계를 봐도 소아 응급실이 닫는 9시가 얼마 남지 않은 시각이었죠. 오늘은 좀 평화롭게 지나가나 하는 병원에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생각을 하면서 당직실에 앉아 병동 환자분들 차트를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정적을 깨고 콜폰 벨소리가 울렸습니다. 응급실 직통 전화번호로 전화가 온 것이었죠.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보통은 응급실 콜 올 때 뜨는 번호는 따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더니 응급실 간호사 선생님이 속사포 랩을 하듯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어지럼증을 주소로 내원한 소아 환자분이 접수대 앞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고 빨리 오셔야겠다고 말입니다. 응급실까지 뛰어가면서 소아과 당직 교수님께 전화를 걸어 환자 보고를 드렸습니다. 바로 내려오시겠다고 하셨죠. 숨을 몰아쉬며 응급실 입구에 도착하니 한 소아 환자분이 응급실 베드에 식은땀을 흘리며 누워 있었습니다. 의식은 없었고 옆에 보호자분께서는 어쩔 줄 몰라 하고 계셨죠. 곧바로 어지럼증은 언제부터 있었는지, 머리 다친 곳은 없는지 등등 필요한 것들을 빠르게 문진했습니다. 동시에 의식저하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눈에 펜라이트를 가져다 댔죠. 순간 척추를 타고 소름이 올라왔습니다. 한쪽 눈만 동공이 완전히 풀려 있었거든요. 어? 뇌출혈인가? 좆됐다. 아직 소아과 교수님께서는 오시지 못한 상황이었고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절박한 마음에 곧바로 옆에 계시던 응급의학과 교수님의 바짓가랑이를 붙잡았죠. 교수님, 3시간 전부터 시작된 어지럼증 주소로 내원한 소아 환자고 외상력은 없다고 하는데 5분 전부터 의식저하됐고 현재 한쪽 동공반사 없습니다. 제발 도와주십시오. 응급의학과 교수님께서는 바로 제가 들고 있던 펜라이트를 낚아채시곤 동공을 보셨습니다. 역시 한쪽 눈만 동공이 완전히 풀려 있었죠. 제가 잘못 본 게 아니었던 겁니다. 응급의학과 교수님이 급하게 CT 처방을 내시고 있는 동안 소아과 교수님께서 도착을 하셨습니다. 소아과 교수님께도 환자 보고를 드렸죠. 빠르게 CT를 찍고 온 결과 정말로 뇌출혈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신경외과 선생님이 내려오셨고 다행히 수술할 정도는 아니었는지 그 소아 환자분은 중환자실 입원이 결정되었죠. 그 환자분 경과가 궁금해서 일부러 시간을 내서 신경외과 중환자실을 혼자 회진 느낌으로 들락날락 거리기도 했었습니다.
다행히도 잘 회복해서 퇴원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때 교수님께 들었던 한마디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인턴쌤이 동공 잘 봤네. 잘했어. 의식저하 환자분 초진을 볼 때 당연히 해야 하는 신체검진이긴 했지만 그걸 잘 해냈고 빠르게 뇌출혈을 발견했다는 사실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었거든요. 아직도 그때 썼던 펜라이트를 보면 그때가 떠오릅니다. 당시에도 저는 한동안 그 기억을 붙잡고 살았었습니다. 물론 별것 아닐 수도 있지만 그게 제게는 처음이었으니까요. 실제 응급 상황에서 학생 때 배운 대로 신체검진을 해서 진단을 하고 어떤 처치를 할지를 스스로 결정해 본 것도 처음이었고, 그게 환자분께 도움이 된 것도 처음이었습니다. 오졌다 내가 해냄이라는 느낌이 그렇게 좋은지도 그때 처음 알았죠. 결국 저는 마이너과를 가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바이탈뽕을 살짝 맞았어서 내과나 응급의학과 같은 바이탈과를 진지하게 고민했었습니다. 술자리에서 이 썰을 들려드리자 진짜 바이탈과 선생님들은 그저 웃으면서 진짜로 환자 살린 썰들을 풀어주셨죠. 부끄럽지만 번데기 앞에서 주름잡던 셈이긴 했죠. 소주병이 계속 비워지는 동안 이야기는 후회되는 일들로 넘어갔습니다. 너무 급격하게 상태가 악화되어 손을 쓸 수 없었던 환자분 썰, 보호자분이 협조가 안 돼서 환자분을 살리지 못한 썰, 환자분이 결국 치료를 거부해서 살리지 못한 썰 등등. 의학적으로 잘못된 건 없었지만 조금만 더 해볼 걸, 조금만 더 설득해볼 걸 하는 썰들이었죠. 분위기가 갑자기 무거워졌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대로 술자리는 끝이 났죠. 술에 거하게 취해 있는 상태로 비틀거리면서 밖에 나와 담배 한 대를 입에 물었었습니다. 피어오르는 담배 연기 너머로 건물에 걸려있는 저물어가는 하얀 달을 보면서 생각을 했죠. 우리 전공의와 의대생들, 젊은 의사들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했던 걸까? 라고요. 환자분 생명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되는 것에 보람을 느끼면서 소위 바이탈뽕을 맞아가면서 그저 열정적으로 환자를 봤을 뿐인데 말입니다. 시간당 최저임금도 안 되는 돈을 받아가면서 잠도 못 자고 주 100시간, 36시간 연속 근무를 해가면서 우리는 뭘 위해 그렇게 해왔던 걸까요? 왜 젊은 의사들은 정부로부터 악마화를 당해야 했던 걸까요? 의세, 법정 최고형, 직업선택의 자유 제한 등등의 발언을 왜 듣고 있어야만 했던 걸까요? 빅5 전공의 대표 선생님들은 왜 경찰 포토라인 앞에 서야만 했던 걸까요? 피의자인 것처럼 죄인 취급당하며 왜 전국의 얼굴과 이름이 까발려져야 했던 걸까요? 이에 더해서 한 선생님은 구속까지 당하셨죠. 증거인멸 우려도 도주 우려도 제 상식선에서 생각해봤을 때는 없어 보이는데 구속이라는 결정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몇 달 전까지 병원에 박혀서 그저 열심히 환자를 보던 전공의 선생님을 구속까지 시켜야 할 사안인 걸까요? 솔직히 말해서 의사 악마화의 연장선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여론 선동과 지지율 반등을 위해서 스토킹 처벌법을 국가보안법 마냥 무리하게 끌어온 것으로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젊은 의사들은 왜 이런 정치 탄압을 당해야 하는 걸까요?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죽을 만큼 힘들어도 열심히 환자분들을 위해 노력하던 젊은 의사들이 왜 사직서를 내고 꿈을 포기한 채로 대학병원에서 나와 있을 수밖에 없는지, 기득권을 가져본 적도 없는 젊은 사회 초년생들이 왜 기득권으로 선동당해 사회적으로 처형당해야 하는지 아직도 펜라이트를 보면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술자리에서 진짜로 환자 살린 썰을 풀던 바이탈과 선생님들의 반짝이던 눈도 잊을 수가 없고요. 가장 슬픈 것은 다들 그것들을 찬란했던 과거의 한 장면으로 남겨두기로 했다는 겁니다. 퇴사한 전공의들은 더 이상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미 너무 먼 길을 와버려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파가 얼마나 지속될지, 얼마나 크게 다가올지도 모르겠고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더 이상 대한민국 의료가 예전 같지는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그리고 항상 응원과 격려에 감사드립니다.